김종국 씨가 최근 결혼 소식을 전하고 난 이후에 흔한 말로 아주 잘 나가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이런 기사가 하나 올라왔어요. 결혼한 김종국, 지드래곤, 송강호 소속사로 이적하였다. 그야말로 슈퍼스타, 대스타급이 있는 갤럭시 소속사로 이적을 했다라는 발표가 나는 건데, 그야말로 김종국 씨 입장에서는 겹경사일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중요한 지점이 돼요. 데뷔 삼십 주년과 함께 결혼도 했고 소속사도 새로 찾게 되면서 겹경사를 맞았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가수 지드래곤과 배우 송강호의 소속사로 알려진 갤럭시 코퍼레이션은 십 일 김종국의 영입을 공식적으로 발표했기 때문인데요. 안 그래도 구십오 년도 터보로 데뷔해서 이천일 년부터 지금 이천이십오 년이니까 거의 뭐 이십사 년 동안 가수 활동과 런닝맨, 미우새 등의 예능인으로 꾸준히 활동을 이어왔기 때문입니다. 자, 이렇게 대단한 소속사에서 왜 김종국 씨를, 그것도 이제 오십 대를 바라보는 이 예능인을 데려갈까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대표가 가수로서의 그룹 활동과 솔로 활동으로도 엄청난 성공을 거두었다. 예능인으로서도 본인만의 개성으로 확고한 자리를 구축한 멀티 엔터테이너다. 김종국과 함께 새로운 엔터테이크 시대를 열게 되어 매우 영광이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돈도 엄청나게 벌었고 엄청난 능력자입니다. 김종국 씨가 보통 사람이 아니에요. 엄청난 능력자인데 중요한 건 예능 방송 대표 두 개를 꼽으라고 한다면 런닝맨과 미우새라는 겁니다. 그리고 김종국 씨가 이만큼 지금 잘 나가고 있잖아요. 이런 엄청난 소속사로 이적까지 하게 되었고 결혼도 했고 겹경사인데 대중들의 반응은 사실 좋지 못하다라는 게 팩트입니다. 자, 이런 기사가 또 올라왔거든요. 직접 아내의 루머에 대해서 해명했다. 제가 한번 예전에 말씀드린 적 있죠? 김종국 씨의 아내에 대한 어떤 추측들이 대부분 좀 가짜로 나는 판단이 된다. 이거 신빙성이 굉장히 떨어진다. 자, 요런 말씀을 좀 드렸던 것 같은데, 자, 실제로 지금 보면 김종국 아내의 루머를 직접 해명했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이십 세 연하 아니다. 연애기간 굉장히 짧다. 자, 이 두 가지만 봐도 김종국 씨가 결혼한 아내분이 어떤 사람인지를 대충 예상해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요 내용을 좀 살펴보면 가수 김종국이 베일에 쌓인 아내의 정체에 대해 직접 입을 열었다. 바로 십일 일 날 방송되는 옥탑방의 문제아들에서 배우 박영규 씨가 뭐 사실 제가 앞서 말씀드렸지만 일침을 가하기도 했죠. 근데 중요한 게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다가 이 김종국 씨에게 박영규 씨가 여러 가지 이제 조언을 합니다. 그러면서 부분적인 예고편이 공개가 된 건데 이게 사실 또 시청자분들에게 굉장히 좀 비판을 받고 있는 상태예요. 자, 우선 보면 뭐라고 했느냐? 새 신부를 둘러싸고 항간에 떠도는 궁금증들에 대해 해명에 나섰기 때문인데요. 그들이 말하는 헬스 종사자도 아니고 스무 살 차이도 안 난다. 그리고 연애 기간이 길지 않아서 소문이 안 난 것뿐이다. 목격담이 없었던 이유를 덧붙인 겁니다. 이에 김숙 씨가 꽁꽁 숨겨서 인형과 결혼하는 줄 알았다 라고 돌직구를 날리기도 했는데, 자, 김종국 씨가 스스로가 직접 밝힌 내용만 본다 하더라도 어떻습니까? 연애 기간이 굉장히 짧았다. 스무 살까지 차이 나지 않는다. 그리고 운동 때문에 딱 한 번 크게 다툰 적이 있다. 그러니까 뭐 필라테스 강사, 그리고 스무 살 차이 나는 여성분 다 아니란 얘기죠. 근데 여기에서 포인트가 하나 있는 것 같아요. 그게 무엇이냐면 바로 김종국 씨가 스스로 말한 것처럼 연애 기간이 길지 못하다라는 겁니다. 대부분의 결혼을 할 때 짧은 경우도 있지만 일 년 이상 아니면 삼 년 이상도 상당히 많죠. 그런데 연애 기간이 짧다라고 강조를 하는 거 보면 막 삼 년, 사 년의 연애 기간은 아닌 것 같습니다. 제가 추측하기로는 한 일 년 내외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 이 김종국 씨의 결혼식에 굉장히 비밀리에 진행이 되었음에도 이 사회를 절친 유재석 씨가 봐줬고 가족과 지인 딱 백여 명 정도가 참석해서 이 예식을 마쳤다라고 합니다. 자, 그러다 보니 이 김종국 씨의 결혼에 대해서 궁금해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뭐 시청자분들 입장에서는 막 배신감을 느꼈다 이런 분도 있거든요. 아니 그래, 아내분이 비연예인이니까 얼굴은 모자이크를 해도 좋다. 근데 결혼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우리가 진심으로 축복을 해줄 텐데 이것 좀 너무 아쉽다. 또 언론 기사를 통해서 일각에서는 며칠 남지 않은 시점에서 유재석 씨에게 사회를 부탁하는 모습도 굉장히 이기적이었다. 이런 비판도 받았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제 아내의 루머에 대해서 직접 해명을 했잖아요. 스무 살 연하도 아니다. 뭐 운동하는 분도 아니다. 라고 했는데 대중들의 반응이 어떤지 아십니까? 굉장히 좀 차갑습니다. 관심도 없는데 왜 자꾸 기사를 쓰는지 모르겠다. 상당히 이기적이다. 연예인들 방송 스케줄이 굉장히 빡빡할 텐데 결혼식이라고 통보하며 유재석한테 사회까지 부탁했다. 자기밖에 모르는 것 같다. 이렇게까지 극도로 보는 분도 있습니다. 김종국 결혼 기사가 너무 과할 정도로 많이 나온다. 이런 비판도 있고요.
배우자가 이십칠 세 아니라고? 그러면 한 열 살 연하인 건가? 또 다른 추측들이 올라오는데 사실 이제는 추측에 대한 댓글보다 유난스럽다. 기사 올리지 않았으면 좋겠다. 알고 싶지 않다. 안 물어봤고 안 궁금하다. 쉽게 말해서 연예인들이 자신의 어떤 결혼 소식을 통해서 예능화를 하다 보니까 여기에 대한 비판 세례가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지점에서 김종국 씨가 나름 현명한 선택을 하려고 시도를 했던 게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사실 안 그래도 하차를 안 하잖아요. 그런데 앞서 이상민, 김준호 두 사람이 결혼을 하면서 이걸 뭐 그 전부터 그 이후까지 막 대대적으로 방송에 공개하면서 굉장히 비판을 받는 모습을 김종국 씨는 봤을 겁니다. 그러다 보니 자신도 똑같이 그렇게 흘러갔다가는 더 큰 비판을 받을까 우려해서 그냥 나는 결혼식 조용하게 넘겨야겠다 라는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요? 이건 제가 김종국 씨를 두둔하는 게 아니라 철저하게 그냥 제삼자 입장에서 봤을 때 이런 선택을 하지 않았을까, 할 수밖에 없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근데 아쉬운 건 여기까진 좋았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뭐가 아쉽느냐? 그 이후에도 이 결혼에 관련된 아내에 대한 이야기를 방송에서 안 했으면 좋았을 텐데 이게 문제가 옥문화에서도 이야기를 하고 이제 미우새에서도 이야기를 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니 어떻습니까? 이 많은 분들이, 대중들이 볼 땐 결혼식을 그렇게 비밀리에 했으면서 방송에 나와서 또 결혼 얘기하네? 김준호, 이상민 이들과 다를 게 뭐냐? 근데 이것도 사실 방송사와의 어떤 이해관계를 따져보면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은 이해가 됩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또 시청자분들 중에 너 김종국 씨한테 뭐 받았냐? 왜 두둔해? 이럴 텐데 그냥 이건 중간 입장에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만약 김준호, 이상민 두 사람처럼 김종국 씨가 첫 번째로 결혼식을 스타트하면서 그걸로 막 방송을 엄청나게 나왔다라고 한다면 저는 김준호, 이상민 두 사람처럼 똑같이 얘기했을 겁니다. 하지만 이걸 김종국 씨가 다 봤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이라면 똑같이 하실 수 있겠습니까? 말하고 싶지 않고 공개하고 싶지 않았겠죠. 근데 문제는 이 방송 프로그램에서 내버려 두지 않았을 겁니다. 이 피디들과 제작진이 아유 그래도 몇 마디라도 해주세요 라고 설득했을 거예요. 시청률 때문이죠. 그러다 보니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었지 않았나. 하지만 문제는 김종국 씨에 대한 이 많은 대중들의 반응이 이미 굉장히 뒤돌아섰다라는 겁니다. 여기엔 결정적인 이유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런닝맨 방송도 알다시피 녹화 분량 순서를 바꿔버렸죠. 결혼 발표 때문에. 그리고 하객들도 철저히 함구시키기까지 했는데 뭐하러 결혼에 대해서 물어보냐. 관심 주지 말아라. 이 대중들이 흔한 말로 굉장히 좀 삐졌다. 기분이 굉장히 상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너가 알려주지 않는데 우리도 축하하고 싶지 않아. 그리고 그거 방송팔이 할 거 아니야? 막 이런 식으로 지금 비난 세례가 흘러가는 거죠. 근데 여기에 결정적인 이유가 딱 하나 있습니다. 만약 김종국 씨가 김준호, 이상민 두 사람과 다른 길을 걷고 싶었다. 그래서 결혼식도 공개 안 하고 결혼 발표도 최대한 미뤘다. 이해됩니다. 근데 여기에 굉장히 선행되어야 하는 결정타가 있었어요. 그것이 바로 이상민, 김준호 두 사람과의 결정적인 차이점을 만들어주는 거였습니다. 그게 뭐죠? 바로 미우새 하차인 겁니다. 과감하게 미우새에 하차하고 동상이몽 같은 프로그램에 등장을 하든 아니면 다른 예능에 등장을 하든, 지금 이렇게 지드래곤, 송강호 이런 엄청난 사람들과 함께 하는 소속사로 이적까지 했는데 얼마나 잘 나갑니까? 굳이 미우새를 붙잡고 있어야 될 이유가 있을까요? 물론 이건 제작진이 김종국 씨를 붙잡고 있는 걸 수도 있는데 저라면 과감하게 정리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김종국 씨가 앞으로 이상민, 김준호 세 사람 모두 마찬가지죠. 이제 뭐 연예계 활동 은퇴할 겁니까? 아니잖아요. 앞으로 더 많은 사랑을 받아야 할 거 아닙니까? 그렇다고 한다면 민, 뭐, 미래를 내다봤을 땐 이 미우새라는 프로그램에 굳이 그렇게 미련을 가질 필요가 있을까? 제작진이 아무리 붙잡는다 하더라도 이 연예인 입장에서 과감히 정리할 땐 정리를 해줘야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나 혼자 산다와 비교된다. 미, 김종국도 미우새 낄낄 빠빠, 낄 때 끼고 빠질 때 빠져라 라는 의미잖아요. 예고편 역풍을 받는 겁니다. 미우새에서도 앞에 말씀드렸죠. 결혼 관련 루머를 바로잡으려는 김종국 모습의 예고편이 역풍을 받는 분위기다라는 겁니다. 앞에 말씀드렸잖아요. 미우새 장면. 바로 이 장면 아닙니까? 또 결혼 이야기 하는 거 아니냐. 또 예능에 나와서 그것도 미우새에서 결혼을 한 사람이 또 결혼 이야기를 하고 있다. 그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보이시죠? 취지에 어긋난다. 하차해라. 돌싱포맨 계속 보고 싶어가 십일 퍼센트. 결혼했는데 왜 나와? 팔십구 퍼센트. 그러니까 거의 구십 퍼센트에 가까운 몰표가 나온 겁니다. 하차하라는 의미로 말이죠. 그래서 좀 프로그램의 원래 색깔을 잃어가고 있다라는 불만이 여전히 터지고 있고요. 지금 돌싱포맨도 김준호, 이상민이 최근 나란히 결혼했는데 왜 자꾸 나오냐? 이혼 남성이 나오던 돌싱포맨 아니냐? 라는 비난이 쏟아지고 있는 겁니다. 나 혼자 산다는요, 결혼하면 하차하고 새로운 인물들이 들어오고 굉장히 그래서 프로그램도 신선해지고 뭔가 유지가 되는데 이 돌싱포맨과 미우새는 그럴 수가 막, 그럴 수가 없는 거잖아요. 물론 일각에서는 결혼했다고 곧장 합차할 필요가 없다. 결혼 후에도 여전히 미우새일 수 있지 않냐? 라는 말도 있지만 대다수의 시청자들은 그것을 인정하지 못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거기에 미우새 제작진은 김준호, 이상민, 김종국 세 사람 모두 다 하차시킬 생각 없다. 논의된 바 없다. 그러니 이 비판 비난을 사실 연예인들이 다 받고 있잖아요. 물론 본인들이 선택해서 하차하지 않겠다라고 한다면 이건 뭐 비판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만, 만약 제작진이 이들을 잡고 놓아주지 않는 거라면 이거 피해가 고스란히 연예인들에게 지금 쏟아지고 있는 모양새 아니겠습니까? 프로그램의 존폐를 위해서라도 좋은 모습이 아니다. 근데 이 김종국 씨의 결혼이 결정타가 되면서 쏟아지는 각종 의혹들이 계속하여 넘쳐나고 있습니다. 김종국 결국 결혼 이후에도 시끌시끌하다. 마침내 아내를 직접 공개했다라는 기사 내용이 보이실 겁니다. 김종국 씨가 최근 정말 비밀리에 결혼식을 올렸죠. 제가 그 소식 전달해 드렸는데 어, 현장에서의 증언들에 따르면 정말 친한 지인들 외에는 그 어떤 많은 사람들도 유명인들도 철저하게 자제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김종국 씨 아내가 너무나 아름다웠다라는 후문이 있는데, 자, 그러다 보니까 결혼식을 하고 나서도 김종국 씨 아내가 도대체 누구냐, 엄청 연하라고 하던데 이런 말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김종국 씨가 직접 아내에 대해서 입을 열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이 기사에 보면 김희철 씨가 형수님 엘에이 출신 사업가라고 하던데? 라고 말을 합니다. 제 영상을 봤던 건지 뭐 다른 유튜버의 영상을 본 건지 모르겠지만 형수님이 엘에이 출신 사업가라는 말이 사실 온라인상에서도 굉장히 화제가 됐습니다. 저도 그 내용을 토대로 영상을 만들기도 했는데 이 김희철 씨가 알 정도면 김종국 씨도 모를 리 없겠죠. 여기에 굉장히 좀 답답함을 느꼈는지 인상을 팍 쓰고 내가 정확하게 얘기하겠다 라는 미우새 영상이 보입니다. 바로 칠 일날 방송된 미우새에서 이 김종국 씨의 결혼을 두고 축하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어떤 말을 했느냐? 이제 물티슈 많이 쓰는 걸로 뭐라 안 하겠다 라는 김희철 씨의 농담에 김종국 씨는 마음의 준비를 해야지, 못 본 쪽도 할 줄 알아야지 라면서 굉장히 아끼던 그런 모습을 변화하겠다라는 의지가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형수님과 운동 트러블이 생기겠다, 유일하게 그걸로 싸운다 했습니다. 제가 이걸 보고 뭐라 말씀드렸죠? 아, 만약 흔히 알려진 대로 필라테스 강사라고 한다면 운동을 너무 좋아할 텐데 김종국 씨와 운동에 대해 트러블이 난다라는 걸 보면 그 여성분이 운동인은 아닌 것 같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인지 김희철 씨가 형수님과 관련해 소문이 많이 났다. 형수님을 본 사람이 아무도 없지 않냐. 엘에이 출신의 사업가라는 소문도 있다 라고 하자 김종국 씨가 내가 뭐 다른 건 이야기 안 하는데 어, 엘에이 이것저것 다 나오는데 내가 정확하게 이야기할게 라면서 B라는 발언을 합니다. 그래서 이를 듣던 스튜디오 멤버들이 깜짝 놀라는 장면이 펼쳐지면서 폭탄 발언임을 예감하게 만들었는데, 이게 이제 칠일날 방송된 미우새에서의 예고편이 공개가 됐던 거죠. 결국 김종국 씨가 결혼하고 나서 와이프가 뭐 정확하게 뭐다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엘에이 사업가는 아닌 걸로 보여집니다. 왜냐면 맞았다면 김종국 씨가 굉장히 당황하거나 놀라는 모습들, 모른 척 부인하는 모습들 했을 텐데 엘에이 사업가라더라니까 내가 정확하게 얘기할게 라고 말하는 걸 보니 아마 항간에 떠도는 엘에이 사업가, 필라테스 강사, 영어 강사 다 아니다 라고 말을 할 것 같아요. 이건 저의 백 퍼센트 추측입니다. 아마 소문이 무성하기 때문에 김종국 씨가 이걸 좀 진화해야 될 필요가 있다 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말을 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근데 문제는 뭡니까? 김종국 씨에 대한 미우새 하차 여론이 미친 듯이 터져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제가 요 이야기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여전히 김종국 씨가 미우새에 등장을 하자 칠일날 방송된 방송편을 보고 야, 이건 진짜 아니다. 김종국 씨 진짜 하차해라. 이상민, 김준호 두 사람만으로도 우리는 분개함을 느끼는데 김종국 씨마저 이러는 건 너무나 실망스럽다. 실망했다라는 이야기가 참 많이 쏟아졌다라는 거죠. 내용을 좀 보면 오일날 결혼한 김종국을 두고 미우새를 하차해야 한다라는 여론이 거세게 일고 있다. 팔일날 오후 두 시 기준으로 이 네이트에 결혼한 김준호, 이상민, 김종국도 미우새 잔류, 당신의 생각은? 이라는 제목의 여론조사가 게재가 된 겁니다. 해당 조사에 따르면 김종국을 비롯하여 김준호, 이상민 등 이른바 품절남들의 미우새 출연이 취지에 어긋난다. 참여자 삼천육백삼십구 명 중에 무려 구십일 퍼센트를 차지하며 하차시켜라. 확실한 재미를 보장한다라는 답변은 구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삼천육백 명 중에 구 퍼센트면요, 삼백 명 될까 말까예요. 근데 구십일 퍼센트면 몇 명입니까? 이 중에 삼천삼백 명에 가까운 사람이 전부 다 하차라고 분개함을 터뜨린 겁니다. 자, 이 기사에 나와 있는 팩트 조사가 딱 보여지시죠? 자, 이를 접한 누리꾼들은요, 결혼하면 하차해야 되는 것이 정답이다. 다른 프로그램으로 나오는 게 좋을 것 같다. 아니, 당신들 그만 나오고 이제는 무명 연예인들에게도 일정의 기회를 줘야 하는 거 아니냐. 무명들의 예능 데뷔를 막지 않았으면 좋겠다. 왜냐하면 미우새에 유명한 사람들도 많이 나오지만 예능의 특징이라는 게 많이 유명하지 않았던 사람도 이런 방송 하나를 통해서 인지도를 상승시킬 수 있는데, 회사로 따지면 이제 위에 있는 상사가 이제는 퇴사를 해야 될 시점이 됐음에도 나가지 않고 버티고 있는 것과 다를 바 없다라는 겁니다. 솔로들을 위한 프로그램은 아닌 것 같다 라고까지 비판을 하고 있고요. 사실 엄마가 화자가 되어 아들의 일상을 관찰하는 이 모습이 기혼자들이 출연하는 것에 많은 분들이 불만을 터뜨리기 시작하게 된 겁니다. 결국엔 어떻습니까? 하차를 원하는 분들이 너무 많죠. 실제로 이 기사의 댓글에도요, 똑같습니다. 프로그램 욕심 있는 건 알겠는데 결혼했으면 이제 하차해라. 김종국도 김종국인데 이상민, 김준호는 미우새와 돌싱포맨 같은 피디냐? 미우새와 돌싱포맨 뜻을 모르냐? 하차해라. 계속 버티면 돈에 눈먼 사람으로밖에 안 보인다. 자연스럽게 교체가 돼야 한다. 자, 이러니 이들이 그만 나왔으면 좋겠다. 아니, 방송 폐지시켜라. 아니, 결혼했으면 동상이몽 나오면 누가 뭐라고 하냐. 미우새와 돌싱포맨은 하차해야 되는 거 아니냐. 자, 이렇게 많은 비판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왜 돈 욕심이다라고 말이 나오냐면, 알다시피 이 김종국 씨의 신혼집이 육십이억짜리입니다. 강남구 논현동의 육십이억짜리 초호화 빌라입니다. 자, 이 초호화 빌라가 육십이억이면요, 진짜 비싼 거거든요. 우리가 알고 있는 롯데타워 있지 않습니까? 이 롯데타워가 분양가가 육십이억 정도 했던 것 같아요. 한 육십억대, 오십억대 후반 이랬던 걸로 기억합니다. 지금은 가격이 훨씬 올랐죠. 근데 김종국 씨가 사들인 이 육십이억짜리 신혼집도 시간이 지나면 당연히 몇십억씩 가치가 올라갈 거란 말이에요. 심지어 현찰 매입입니다. 여기 누가 들어가 있냐? 장근석 배우, 에스케이가 건설한 고급 빌라 브랜드, 방탄소년단 비, 이런 이들의 이름이 언급되는 곳입니다. 뭐 외관부터가 성 같지 않습니까? 유럽에 있는 성처럼 생겼죠. 으리으리합니다. 그래서 김종국 씨가 집을 샀다라고 말을 했는데 이 고급 빌라들이 어마어마하게 비싸거든요. 더 충격적인 건 올해 매매가 된 거래건이 두 건밖에 안 됩니다. 그중 한 건이 김종국 씨의 신혼집이에요. 이 논현 아펠바움이 이천칠 년도 십이월 입주한 일 차와 이제 구월, 이천십일 년도 구월 달에 지어진 이 차가 있는데 올해 통틀어 단 두 건만 거래가 된 겁니다. 아, 지금 보니 이 김종국 씨가 매입했다라는 빌라 논현 아펠바움 이 차가 지금 보니까는 예전의 분양가가 아니라 현재 시세인 것 같습니다. 근데 그렇다 하더라도 빌라가 육십이억이면 엄청난 금액 아닙니까? 아파트도 서울에 이십억, 삼십억이면 살 수 있는 상황에 빌라가 육십이억이면 미친 가격이잖아요. 심지어 대출 없이 전액 현금으로 사들였습니다. 현금. 신혼집으로 매수한 걸로 추정이 된다. 어마어마합니다. 전세가도 이십칠억입니다. 누가 사는지 아세요? 장근석 배우, 신세경 배우, 류시원 배우, 그리고 네이버 이사회 의장, 케이씨씨 글라스 회장인 정몽익 회장. 야, 이들이 이곳을 매입하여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곳은 굉장히 인지도가 이미 높은 곳이고요. 연예계뿐만이 아니라 재계 인사들이 다수 거주하는 곳입니다. 자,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이런 엄청난 강남 한복판의 초호화 빌라를 현금 매입할 정도로 김종국 씨는 이 미우새에서 벌어들인 돈이 어떻죠? 어마무시합니다. 뭐 어떤 분들은 네가 뭘 아냐, 어? 김종국이라는 가수가 방송활동한 기간이 얼만데, 그것도 맞습니다. 하지만 미우새에서 활약한 기간은 짧나요? 뭐 일, 이 년 했습니까? 굉장히 긴 세월 동안 했고, 이 방송인들은요, 광고와 방송 출연료가 어마무시합니다. 거기에 김종국 씨는 가수로서 활동했던 벌어들인 수익도 있기 때문에 그거 다 합하면 육십이억 현찰 사고도 남는 거죠. 강남의 핵심 입지를 갖고 있다. 복잡한 강남 도심 속에 조용한 주거 환경을 갖췄다. 야, 그러니 어마어마합니다. 이런 고급 빌라가 어마어마해요. 이런 곳을 김종국 씨가 매입해서 들어가 있다. 자, 이런 상황이다 보니 어떻죠? 하차 여론이 들끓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돈 욕심 때문에 미우새가 돈을 많이 벌어다 줘서 하차 못하는 거냐. 하지만 제작진은 뭐라고 했죠? 변동 없다. 김종국은 하차하지 않는다 라는 겁니다. 이